근데 만약에 여기 어떤 사람이 뭐 얘기하다가 군대에서 군기교육대를 갔는지 영창을 갔다 왔는지 얘기하다가 우겼어. 근데 시장이 그 사람을 불렀어. 시정 감사를 하겠대. 네 말이 맞는지. 그 좋다 이겁니다. 우리끼리는 얘기할 수 있지. 핵탄두는 점점 경량화되고 소량화되고 핵탄두를 실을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한다 그러면 국민의 세금을 받는 사람은 제 얘기를 할 게 아니고 국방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언제든지 부르시다니까요. 개인적으로 불러서 가면 얘기 다 해드릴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실제로 얘기를 시작하면 골치 아파질걸요? 저 방위예요. 예? 근데 왜 방위냐? 예? 아버지 백으로 방위됐습니다. 아버지 일찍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근데 법이 아버지 일찍 돌아가시고 독자면 방위 가라 그래서 방위 갔습니다. 그 다음 생계곤란. 내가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되겠습니까? 집이 가난해서 방위 갔어요. 그 다음 방위는 원래 퇴근 시간 이후에 역내에 남아있으면 안 돼요. 근데 제가 역내에 남았어. 그 사람들 회식할 때 사병일 때 일병 계급장 달고 사회 봤습니다. 시키면 시킨 대로 군인은 명령에 복종해야 되니까. 근데 사회를 본 것 그 자체가 군법에 위반됩니다. 내가 이런 얘기 실제로 시작하면 더 있는데 진짜 저 불러서 이야기 시작하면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? 제가 그 얘기만 할 것 같습니까? 방산비리 어떻게 할 겁니까? 군함에다가 어군 탐지기 달아놓고 유에스비 시중에서 몇만 원 주면 살 걸 몇십만 원에 사고 우리 애들 방탄복은 총에 뚫리고 워커, 신형 워커 나왔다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실렸더니 이 신발이 신발이 물에 샜습니다. 그랬더니 뭐라 그랬는지 아십니까? 책임자가? 포복 자세가 잘못됐다 그랬습니다. 그거는 여러분들이 고무장갑 가지고 설거지하고 있는데 한 번 씻었는데 찢어져가지고 회사에 항의했더니 그 회사에서 설거지하는 자세가 잘못됐다는 겁니다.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. 거기서 돈 빼돌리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 아이들 목숨이 위험에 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 거 밝혀내라고 국정감사하고 세금 주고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뭔 시간이 그렇게 남아돌았어? 스토커도 아니고 일 년 전 영상을 저는 제 월급 주는 제이티비씨하고 이야기할 테니까 국방위는 세금 주는 국민들의 안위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그게 상식적으로 맞는 거 아닙니까? 만약에 부르시면 언제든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준비 단단히 하시고 감당할 수 있겠는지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이래 얘기해놓고도 또 집에 가면 그 말을 말았어야 되는 게 아이고 아이고 말 다 해놓고 난 시장님한테 좀 고맙다.